자, 판례 계속 이어서 나갑니다. 법리는 전 시간에 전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꺽쇠 1번에서 금전채무 세무 쳐보시고 동산이든 부동산이든 밑에 등기 등록을 요하는 동산이든 이건 뭘 말하는 거죠? 자동차 또는 중기 등을 말합니다. 역시 금전채무 담보하기 위해서 뭐 양도담보 등을 제공받았다 했을 때 역시 타인 사무가 아닌 자기 사무로 봅니다. 그래서 배임죄의 주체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렇게 정리를 해두시고요. 자, 그 다음도 보면 자, 크러셔 사건 나와 있죠. 역시 1,500을 1억 5천을 대출받죠. 금전채무죠. 자, 크러셔라고 하는 이 공장 기계를 양도담보로 제공하였는데 그 임무 위배해서 딴 사람에게 팔아먹었다. 배임죄가 될까? 안 되죠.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꺽쇠 2번을 가보면 금전채무이기 때문에 동산이든 주식이든 그쵸? 부동산이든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 판례 뒤에 나올 겁니다. 전부 다 배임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여기 대출 나왔네요. 배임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자, 판례 1번도 잘 나와요. 판례 1번도 보면 배임죄가 되려면 통상의 계약관계일 때는 배임죄가 안 된다 했죠. 그런데 그런 관계를 넘어섰을 때에는 배임죄가 됩니다. 주체가 됩니다. 끊고 자, 통상 계약관계 나와 있죠. 상대방을 보호하거나 배려할 부수적 의무. 자, 부수적 세무 쳐봐요. 부수적 의무가 있다는 말은 통상 계약관계를 넘어서지 않는단 말입니다. 그럴 때는 배임죄의 주체가 되지를 않습니다. 자, 이런 법리까지 같이 숙지해 두셔야 돼요. 넘어섰을 때는 되지만 넘어서지 않고 단순한 부수적 의무만으로는 배임죄의 주체인 타인 사무처리자가 되지를 않는다. 금전채무일 때가 그렇다는 겁니다. 뭐 동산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동산이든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등기 등록을 요하는 동산이든 똑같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 여기도 대출 받았잖아요. 대출 금전채무입니다. 역시 담보계약이죠. 담보 의무는 자기 사무이지 타인 사무라고 보지 않았습니다. 처분했다 할지라도 배임죄가 되지를 않는다. 꺽쇠 1번은 앞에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글자를 좀 작게 했습니다.
여기도 금전채무 나와 있고요. 동산이죠. 그 다음에 밑에 징수를 했다면 배임죄의 주체인 타인 사무처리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정상적으로 계가 운영되어 왔다는 말은 정상적으로 계주가 계원들로부터 계불입금을 징수받아 왔다는 걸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계주가 계금을 털 수 있는 기회를 박탈했다는 말은 튀었다, 야반도주했다 그 뜻입니다. 그럼 배임죄가 되죠. 서류 임치하고 있는 자는 타인 사무처리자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타인에게 처분했다면 배임죄가 되고 1인 주주 된다 했죠. 1인 주주 손해를 끼치면 배임죄가 됩니다. 자, 근저당권 설정자가 누굽니까? 채무자입니다. 그렇죠? 채무자가 그 담보 목적이 되는 토지에 식재된 수목을 처분하면 이게 배임죄가 되는 거예요. 이 토지에 식재된 수목은 토지와 같이 움직입니다. 한 세트로. 한 세트가 되고 따라서 이 수목을 팔아먹으면 토지 가치가 떨어집니다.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담보 가치가 감소된다는 얘기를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배임죄가 됩니다. 이 수목이 비싸요. 적게는 뭐 몇 천만 원짜리도 있고 몇 억짜리 소나무도 있고 그러잖아요. 소나무, 우리 서울에 있는 고가 아파트, 몇십억짜리 고가 아파트 가보면 그 소나무가 엄청나게 비싼 거예요. 강원도라든지 경상북도에서 공수해 오는 거잖아요. 엄청나게 비쌉니다. 그런 거를 땅 주인이 팔아먹으면 배임죄가 돼요. 자, 이건 가등기권자니까 채권자죠. 채권자. 채권자가 임무 위배하여 변제기 전에 채무자 승낙 없이 팔아먹죠. 처 앞으로 등기를 경료하게 되면 배임죄가 됩니다. 채무자에 대해서. 그런 얘기고, 그래도 담보죠. 담보 목적으로 가등기 되어 있는데, 이 가등기 되어 있는 것을 변제 공탁되었다는 사실을 통보받고서도 피고인 앞으로 통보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본등기를 해버리게 되면 동시에 어떻게 했다? 동시에 제3자 앞으로 가등기를 해버렸다면 배임죄가 된다는 판례입니다. 담보 제공했는데 그것을 타인에게 경락되게 했다는 거죠. 아무런 손을 쓰지 않고 수령해 가는 바람에 경매로 넘어갔다는 거예요. 딴 사람에게. 그랬다면 배임죄가 된다는 판례고, 자, 공동으로 취득한 해사 채취권인데 이것을 멋대로 팔아먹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랬을 때 배임죄가 됩니다. 자, 토사 채취권인데요. 이것을 매도한 자가 뭐 쭉 읽어보시고 임무위배하여 타인에게 토사 채취권을 양도했다는 거죠. 그랬을 때 배임죄가 된다는 겁니다. 혹 이런 분들도 있어요. 판례 바뀐 거 아니냐? 채취권이니까 권리 아니냐? 해사 채취권도 권리 아니냐? 배임죄가 바뀌지 않았나요? 안 되는 거로 이렇게 하는 분이 있는데 명시적으로 바뀌었다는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이 토석 채취권이라든지 여기 나오잖아요. 이 책엔 없지만 주류, 제조, 면허권 얘도 권리잖아요. 그렇죠? 얘도 권리고요. 이중 양도에 있어서 배임죄가 될 거냐의 문제인데 아직까지 판례 안 바뀌었습니다. 배임죄가 된다는 겁니다. 두 가지. 판례가 바뀌면 판례 바뀐 것만 공부해 두시면 돼요. 그러니까 유추해가지고 지 멋대로 같이 바뀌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여전히 살아있는 판례들입니다. 자, 가맹점 관리 계약을 체결했는데 임무위배에서 다른 가맹점 앞으로 이걸 전환했다는 거죠. 그랬을 때 배임죄가 됩니다. 자, 명의 변경 요구를 거부했다는 거예요. 배임죄가 됩니다. 자, 증여인데요. 여기서는 서면 동그라미입니다. 서면. 서면으로 해야지 증여 의사표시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럼 민법에 나옵니다. 서면으로 증여 의사표시를 하지 아니하면 그건 효력이 없어요. 바로 뒤에 판례 나올 겁니다. 자, 서면으로 했다는 거죠. 그럼 그 약속 지켜야 되잖아요. 약속을 안 지켜요. 그래서 지 멋대로 제3자에게 처분하게 되면 약속을 안 지켰기 때문에 배임죄가 됩니다. 우리 그러잖아. 할머니 할아버지가 한평생 열심히 벌어가지고 그걸 뭐 대학교라든지 이런 데 막 기부하고 그러잖아요. 수백억 건물, 빌딩, 토지 막 기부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할머니가 얼마 후에 돌아가셨어. 근데 그 자식 새끼가 줄란이 아깝지. 그러니까 그 학교에 증여하기 전에 그 땅 건물을 팔아먹습니다. 그러면 배임죄가 되는 거예요. 이 서면하게 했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 가로 2번이 사례죠. 여기 서면화 했죠. 서면으로 표시했습니다. 증여의사 표시를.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담보 설정했다는 거지. 대출받았다는 거지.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서면으로 의사 표시하는 순간 소유권 넘어가는 겁니다. 제3자 앞으로 담보권 설정을 했다면 배임죄가 됩니다. 담보 가치가 상실됐기 때문에.
자, 다음 페이지 가볼까요? 파괴 후에는 배임죄가 안 돼요. 그치? 징수했다 할지라도 존속하는 것처럼 해서 징수했다면 사기란 말이야, 사기. 걔가 완전히 끝났는데 걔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해서 계금을 징수하면 사기가 될 뿐이지 배임죄는 되지 않습니다. 배임죄가 되려면 파괴가 아니라 진짜 배임, 그 개가 현존해야 돼. 현재 존속함을 전제로 하는 것이지 파괴 후에는 배임죄가 안 된다. 사기가 될 뿐이다는 겁니다. 자, 청산사무는 완전히 그 회사가 쫑난 거죠. 쫑난 후에 마지막에 뒤처리하는 거잖아. 그렇죠? 이것도 타인 사무가 아니라 자기 사무로 봅니다. 배임죄의 주체가 되지를 않습니다. 자, 계약이 체결되었다가 계약이 종료됐죠. 종료됐다는 겁니다. 계약이 쫑났잖아요. 쫑났을 때 하는 사무, 청산사무나 정산사무 이런 것은 배임죄의 주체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또 1번, 2번, 3번을 묶어보면 되는 거죠. 파괴 후, 청산, 종료, 정산 이런 것은 배임죄가 안 된다. 감사라는 신분은 배임죄를 저지를 수 있는 신분이 아닙니다. 이사도 아니고 이 사람은 모를까 감사라면 그런 신분이 없어요. 배임죄를 저지를 타인 사무처라는 신분이 없다. 여기 나오네. 서면 나와야지. 여기 증여 나오지. 증의. 증여가 나오는데 서면에 의하지 아니한 증여잖아. 그렇죠? 그래서 서면 위에다가 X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세모 치면 됩니다. 서면에 의하지 않으면 그 약속 안 지켜도 되는 거예요. 효력이 없으니까. 됐고, 임차권 앞에서 말씀드렸지, 전 시간에. 임차권은 배임죄가 안 된다는 거예요. 임차권. 동산과 똑같아요. 여기 임차인 나오죠. 임차관계. 이중매매할 때 또 한번 나올 겁니다. 여기 임차권도 나와요. 자, 그 다음 9번, 10번도 잘 나와요. 납입 이행을 가장하는 부분. 배임죄가 되지를 않는다. 납입 가장하는 거 있지? 마친 직후 이 돈을 인출해서 차용금 채무 변제에 사용하는 것은 한 번도 이 납입을 주금이지, 주급. 이 주급이 한 번도 회사 돈이 된 적이 없어. 마친 직후라 했으니까 등기를 마친 직후에 이 돈을 인출한다고. 이 돈. 이 돈이 바로 뭐야? 주금이지, 주금. 그래서 이 부분은 회사 돈이 된 적이 없다는 거야. 회사 돈이 된 적이 없으니까 회사에 대한 관계에서 배임죄가 되지를 않는다. 이런 말입니다.
자, 취소라고 하는 것은요, 민법상 취소라는 게 있는데 취소는 함부로 하는 게 아니고 막 해주는 게 아니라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거나 그랬을 때 또는 기망으로 뭐 계약이 체결됐거나 했을 때 취소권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어? 사소한 하자일 때는 취소권이 행사가 안 됩니다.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거나 기망에 의한 것이라고 밝혀졌을 때는 그 계약을 취소할 수가 있는데, 그 취소한 다음에 또다시 타인에게 매매, 임대했다 할지라도 이것이 배임죄가 될 수 있을까의 문제인데 배임죄가 되질 않는다 이런 말입니다. 또 안 되는 이유가 믿었다. 취소된 것을 믿었다는 말은 고의가 없는 거야. 고의. 고의도 없을 뿐더러, 그치? 이 취소권을 행사한 자는 타인 사무 처리자가 되지를 않는다. 이렇게 외워두시고, 골프 시설의 운영자가 일반 회원의 날을, 일반 회원들을 위한 회원의 날을 없애고 특별 회원을 모집했습니다. 골프장 이제 주인이 바뀐 겁니다. 골프장 주인이 바뀌어서 새로운 골프장을 인수하는 새로운 운영자가 종전 그 일반 회원들이 누르고 있었던 회원의 날이 있었던가 봐. 그렇죠? 뭐 주말마다 운영하는 뭐 한 달에 한 번씩이라든지 뭐 2주에 한 번씩이라든지 그런 날이 있었는데 새로운 골프 운영자가 이 날을 없애버리고 특별 회원을 모집합니다. 뭐 특별 회원 뭐 그냥 모집하겠어? 피 받고 팔겠죠. 좀 골프를 모르는데 골프 뭐 한 계좌당 뭐 몇 억씩 팔잖아요. 그래서 회원을 모집하잖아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일반 회원들의 주말 예약권이 박탈되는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이 일반 회원들이 고소했던 사건인데 배임죄가 안 된다는 거야. 특별 회원 모집한 게. 모집해서 우리가 누리던 그 예약권이 제한되거나 박탈된 것이 배임죄가 될 수 있을까의 문제인데 판례는 이것을 민사 문제로 봤습니다. 시험도 몇 번 나왔어요. 그 다음에 13번에 범위 내라면 배임죄가 안 되고요. 모집인에게 보험계약을 해약하라 그랬습니다. 이 사람은 모집인이지 해약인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 할지라도 배임죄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고, 여기 나와 있네. 해약시켜야 할 의무가 없다고요. 우리는 모집인이니까. 우리는 해약시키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시면, 자, 요건 쉬운 것들이에요. 포기하겠다고 약속시켰는데 약속을 어겼네. 특약했는데 특약을 어겼네. 약정을 했는데 약정을 거부했네. 그쵸? 여기도 약정을 했는데 약정을 고지하지 않았네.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그쵸? 라고 했을 때 이런 약속만으로는 배임죄가 되질 않아요.
어? 이런 약속이 뭐 대수라고, 그쵸? 이런 약속이 뭐 대수야? 증여 의사표시도 서면으로 하지 않아 하면 아무런 효력도 없는데 뭐 약속이 됐습니까? 그래, 그렇게 쉽게 정리해 두시면 돼요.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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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 만으로는 타인 사무 처리자는 신분이 생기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하시고 19번부터는 서류를 위조했죠. 그럼 문서죄가 될 뿐이야. 서류 위조하면 배임죄로 가는 것이 아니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류를 위조했다. 여기도 서류를 위조하지. 서류 위조는 다 문서죄가 될 뿐이지 배임죄가 되지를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 채무 부담은 안 된다고 앞에서 판례 하나 나왔었죠. 이건 자기 사무로 보기 때문에 타인 사무가 아니라서 배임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고, 주권 발행 전 주식 양도 이거 했을 텐데 앞에 도표에서 전 시간에 배임죄가 되지 않습니다. 타인 사무 처리자가 되지를 않는다. 왜? 주권 발행 전 주식 양도는 의사표시만으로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자, 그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타인 사무로 보지 않고 자기 사무로 본다 이겁니다.